어, 오늘은 PSS 이 다시 육 by, in front of, behind 라는 전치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치사 단어는 항상 이렇게 간단했었죠. 오늘 이게 세 가지의 전치사를 그냥 단어의 의미로 알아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기억하는 거 하나, 그리고 문법적인 측면에서는 얘가 전치사니까 그 뒤에 명사 형태가 오겠구나. 어, 그렇게 두 가지 기억하고 가시면 됩니다. By, in front of, behind. 어, 많이 들어본 표현도 있을 것 같아요. By는 어디 옆에, 사실 by라는 전치사는 굉장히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이제 장소 위치하고 관련된 그런 전치사이다 보니까 뭐의 옆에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by, beside, next to 이렇게 다 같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어, 그 원서에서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원서에서 beside 이 형태를, 이 전치사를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보면 beside is a preposition. Preposition이라는 건 전치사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beside라는 것은 전치사인데 어떤 전치사냐면, 어떤 뜻이냐면 at the side of, by, next to. 아, 그래서 여기 다 나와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at the side of 옆에, by 옆에, next to 옆에. 어, 그래서 사실은 어, 서로 서로 돌려막는 <laughs> 느낌의 이거의 설명은 이걸로 하고 이거의 설명은 이걸로 하고. 아, 그래서 얘네들이 다 옆에라는 뜻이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y means, by도 설명할 때 at the side of 옆에 or very near 아주 가까이 있는, next to means directly at the side of. 그래서 아, 굉장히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y라고 나오면 옆에란 뜻이 있구나. 그래서 Peter is sitting by Jane. 그럼 Peter가 앉아 있는데 Jane 옆에 앉아 있구나. 그래서 beside, next to 써도 다 같은 뜻의 전치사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n front of 뭐뭐의 앞에, behind 뭐뭐의 뒤에 라고 해서 이건 이제 반대되는 뜻을 가진 전치사라고 보면 되겠죠. In front of 이렇게 세 단어가 합쳐져서 하나의 전치사를 이뤄서 씁니다. 그래서 뭐의 앞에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Nami is sitting, 얘가 앉아 있는데 in front of Peter. 그럼 Peter 앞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수동 is sitting, 얘는 앉아 있는데 behind Jane, Jane 뒤에 앉아 있는 거겠죠. 우리 behind story라고 할 때 뭐 그냥 뒷이야기 같은 거 생각하면 behind는 조금 우리가 편, 어, 평소에도 많이 쓰는 그런 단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원서에서 짚어주는 in front of, behind에 대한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when we are talking about position, 우리가 위치, 장소, 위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we prefer in front of to before. 그래서 before도 앞에라는 뜻이긴 해요. 어, 그런데 장소, 위치 개념으로 얘기할 때는 우리가 before를 쓰기보다는 in front of 이걸 조금 더 즐겨 쓴다, 더 선호한다라고 하니까 아, 쓸 수는 있지만 장소 개념으로 할 때는 뭐 앞에 있다고 할 때 in front of를 더 잘 쓰는구나. We prefer behind to after. 같은 얘기죠. 그래서 after라는 표현보다는 behind 위치 얘기할 때는 이런 전치사 두 개를 더 많이 쓰는구나 까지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연습하는 겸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죠.
어, 여기는 이제 그림을 보고 보기에 잘 맞은 전치사를 골라 빈칸을 쓰세요. 아, 그럼 이제 그림을 보고 여기 세 개 중에서 골라 쓰면 되겠습니다. By 옆에, in front of 앞에, behind 뒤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일 번은 the tree is 음, the rock. 나무가 지금 돌 뒤에 있는 거죠. 아, 그냥 뒤에 있으니까 behind the rock. 정말 그냥 전치사를 연습하는 느낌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번은 I'm waiting for my friend. B I N G 그래서 기다리는 중이죠. I'm waiting for my friend. 아, 나 지금 친구를 기다리는 중인데 음, the school. 학교 앞에서 기다리는 거죠. 어, 우리 어떤 건물 앞에서 기다리는 거. 그래서 in front of 앞에라는 전치사 뜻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 the police station is 음, the hospital. 그래서 우리가 보통 건물 얘기할 때 어, 이 건물 옆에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위치를 알려주죠. 음, 그때 쓰는 거고 the police station 우리가 그림에서 보면 지금 경찰서가 병원 옆에 있는 거 맞죠? 아, by the hospital, next to, beside 있었다면 똑같은 표현입니다. 사 번은 there are four more people, 음, me. 그러면 there are 라는 표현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고요. Four more people, 네 명의 사람이 더 있대요. 근데 어디 있냐면 me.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나 있는 것 같고 그럼 네 명의 사람들이 내 앞에 있는 거죠. 아, 우리가 앞에라고 할 때 전치사 in front of를 써주시면 됩니다. 오 번인 the girl, 음, Paul is Lisa. 그러면 이 여자애인데 Paul 옆에 있는 여자애겠죠? 아, 그래서 by 전치사를 써주시면 되고요. 육 번은 I have been to the mountain, 음, these houses. 그러면 내가 산에 가본 적 있다가 되는 건데 이 집 뒤에 지금 산이 있죠? 아, 그래서 behind 써주시면 됩니다. 칠 번은 I saw some foreigners. 어, 내가 몇 명의 외국인을 봤는데 외국인들이 뭐 하고 있었냐면 어, 이거 지금 우리 이 학년 교재니까 정말 옛날에 지각동사 배운 적 있죠? 아, 지각동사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라고 했을 때 얘네가 이거 하는 것을 본 건데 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아니면 이렇게 현재 분사 쓰죠. 음, 그래서 이 어, 몇 명의 외국인들이 taking photos, 사진을 찍고 있는 걸 봤는데 사진을 어디서 찍고 있었냐면 지금 이 탑 앞에서 찍고 있었죠. 아, 그래서 앞에라는 전치사 in front of the tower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에 The children are hiding in the curtain. 애들이랑 숨바꼭질하면 이렇게 뭔가 황당한 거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만 안 보이면 다 안 보이는 줄 알고 커튼 뒤에 숨었는데 지금 다 티나죠. 발도 보이고. 그래서 The children are hiding. 지금 숨어 있는 거고 커튼 뒤에 숨어 있는 거 맞죠? 그래서 behind the curtain. 그리고 마지막 구 번에 I left my glasses. 내가 안경을 놔뒀는데 음, the book. 책 옆에 놔둔 거죠. 그래서 by the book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그냥 쉽게 해결해 볼 수 있고 어, 문제가 하나 더 있죠.
이 문제는 그 저번에 했던 그 전치사하고 오늘 배웠던 전치사가 섞여 있습니다. 복습을 할 겸 정리해 볼 겸 같이 풀어볼게요. 그림을 보고 괄호 안에 주어진 전치사 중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역시 그림을 보고 푸는 문제죠. 일 번은 there is, there is라고 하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There is a tree. 일단 나무가 있는데 어, the school, 학교하고 이제 비교해서 보면 학교 앞에 나무가 있는 거죠. 아, 그러면 in front of the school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 girl is walking in the street. 그리고 이 여자애는 길을 쭉 나 있는 길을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 거죠. 어디 한편에서 다른 편으로 건너갈 때 쓰는 게 across니까 지금 길을 따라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along the street. 저번에 배웠던 전치사입니다. 이 번은 a man is running through around the park. 그러면 지금 이 남자가 달리고 있는데 the park, 공원을 우리 삼 차원 공간을 통과하는 거 through 쓰고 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a dog is running 음, him. 그리고 강아지가 이 남자 뒤에서 따라오고 있죠. 아, behind him 골라주시면 되고요. 삼 번에 the post office is 음, the bank. Post office가 지금 여기 있고 bank가 여기 있으니까 바로 옆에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배웠던 표현 by the bank 골라주시면 되고요. The drugstore, drugstore 약국은 지금 여기 여기 모퉁이에 있는데 우리가 그럴 때 딱 이 코너에 있을 때 around 쓴다는 것도 저번 시간에 봤던 어, 그 전치사입니다. Around the corner. 사 번은 some people walk across along the river. 아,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건데 이 사람들 지금 강을 따라서 걷고 있는 거죠. 아, 우리가 어떤 난 길을 따라서 강을 따라서 걸을 때 along the river 쓴다고 했었고요. 어, 이거는 저는 이제 약간 생각했었던 부분인데 어, other people walk across along the bridge. 여기에서 이 다리를 건너는 거를 어떻게 표현할까, 전치사를. 저는 이제 조금 고민을 했던 부분이고 이제 어, 구글을 열심히 찾아봤어요. 근데 이게 다리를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이게 건너는 것 같기도 한데 다리를 이렇게 쭉 따라 걷는 것도 같기도 해서 이제 저는 그런 게 고민이었었는데 일단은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서는 across입니다. 어, 그런데 along은 그럼 못 쓰나? 그 못 쓰는 건 아닌데 상황이 좀 다르고 across the bridge라고 하면 한쪽 편에서 one side에서 to the other side라고 해서 다른 편으로 건너갈 때는 우리가 across를 씁니다. 그러니까 강을 건너거나 길을 건너거나 다리를 통해서 한쪽에서 두, 다른 쪽으로 넘어갈 때 이럴 때는 across를 쓰고 그럼 언제 along the bridge를 쓸 수 있을까? 그걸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제 다리를 건널 목적이라기보다는 어, 거기에서 이제 뭐 사진을 찍으면서 풍경을 관찰, 뭐 이렇게 감상하면서 이렇게 지켜볼 수 있겠죠. 사진 찍고 여기서 크다, 그다지 움직임이 없을 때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아니면 그 기, 거 다리를 쭉 이렇게 다리 내내 거기에 랜턴이 매달려 있었다라고 할 때 그 랜턴이 움직이진 않겠죠? 아, 그럴 때는 along the bridge 이걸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로 다리를 이용해서 한 편에서 다른 편으로 건너갈 때는 across the bridge. 그리고 뭐 이제 그 안에서 뭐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뭘 감상하고 있거나 해서 별로 움직임이 없을 때 그냥 여기 왔다 갔다 조금 움직일 때 아니면 뭐가 매달려 있는데 그 다리 여기 이렇게 다로, 다리를 쭉 타고 매달려 있다라고 할 때 그럴 땐 along을 쓸 수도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지금 이제 건너가고 있는 거죠. 어, 건너가고 있을 때는 across the bridge 이렇게 쓴다고 기억하시면 되고, 되겠고요. 그리고 오 번은 My family was driving by through the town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마을이라는 공간, 삼 차원 공간을 통과할 때 그럴 때 쓰는 전치사가 through였었죠. 아, 그래서 운전해서 통과 중이었다 라고 쓸 수도 있고요. There was a truck behind, around our car. 그러면 우리 차 지금 보면 이렇게 길을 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차 뒤에 트럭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behind our car. 오늘 배웠던 전치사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육 번은 Sally is standing. Sally가 서 있는데 어, me, 나랑 비교했을 땐 옆에 서 있는 거죠. 아, 그래서 by me 써주시면 되고요. Peter and Julie are standing. Peter랑 Julie는 앞에 서 있죠, 지금. Sally and me. 어, Sally랑 나보다는 앞에 서 있으니까 in front of 골라주시면 됩니다. 칠 번은 My parents and I, 우리 부모님이랑 내가 were sitting 앉아 있었는데 음, the table, 테이블에 이렇게 둘러서 앉아 있는 거죠. 아, 그럴 때 around the table. Someone knocked on the door. 누가 노크한 거죠. 똑똑똑. 음, mom. 엄마 뒤에서 노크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behind mom 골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I was standing 음, the tree. 내가 서 있었는데 지금 나무 옆에 서 있는 거죠. <laughs> 얘가 나예요. 아, 그러면 by the tree. 그리고 Jenny came to me. 제니가 나한테 왔는데 음, the street. 어, 길 한편에서 다른 편으로 건너오는 상황. 우리가 이럴 때 across를 쓰기로 했었죠. 그래서 across the street까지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나왔던 이제 새로 나왔던 전치사는 by, in front of, behind 이렇게 세 개였었고요. 저번에 나왔던 전치사까지 이제 같이 어, 복습 겸 나왔던 문제로 어, 우리가 같이 풀어봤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늘은 이 내용이 전부이고요. 그 다음 시간에 이제 새로운 전치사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전치사가 많이 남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전치사 단원이 꽤 길고 전치사가 많이 있죠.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다른 품사에 비해서는 어, 그래도 좀 손에 잡히는 어, 그런 품사이긴 하거든요. 전치사가 무궁무진하고 무한대이고 이러진 않기 때문에 어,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정도는 아, 일단 얘네들이 전치사구나. 그래서 이 전치사를 쓰고 나서 명사를 써야 되겠구나. 플러스 어, 이 각각의 전치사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쓰이는구나 까지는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